즐겁고 재밌고 자꾸 듣고 싶고 또 듣고 싶은 레지오 훈화. 오늘 시편 53장입니다. 맞죠? 어제 짧은 시편인데요. 그 전반부를 읽어드렸는데 뒷부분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는가? 나쁜 짓 하는 자들, 내 백성을 빵 먹듯 집어삼키는 저들, 하느님을 부르지 않는 저들, 거기에서 겁낼 것이 없는 그곳에서 그들은 겁에 질려 소스라치리니 너를 포위한 자들의 뼈를 하느님께서 흩으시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에게 창피를 주리니 하느님께서 그들을 물리치시겠기 때문이다. 아, 시온에서 이스라엘의 구원이 베풀어졌으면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의 운명을 되돌리실 때 야곱이 기뻐하고 이스라엘이 즐거워하리라. 자, 이 시편의 내용은 하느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죄를 막 저지르는 자를 향한 그런 시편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편이 나와요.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는가? 나쁜 짓을 하는 자들, 내 백성을 빵 먹듯 집어삼키는 저들, 하느님을 부르지 않는 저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악을 일삼는 사람들은 하느님을 절대 부르지 않습니다. 부를 마음이 안에서부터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그리고 악이 원하는 대로 그 악의 도구가 돼버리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신앙생활 안에서 제일 엄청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내가 하느님을 부르는 사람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마음속으로 하느님 이렇게 부르는 습관이 필요해요. 또 죄의 유혹이 올 때마다도 하느님 이렇게 내가 마음속으로 좀 불러보는 그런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누가 우리 본당 프레시디움은 그런 프레시디움 없죠? 레지오 회합 때 막 흉보기 시작하는 사람들 있어요? 있으면 나한테 와서 일러요. 내가 그냥 확 그냥 그 입을 그냥 내가 혹시라도 레지오 회합이 아니더라도 교우들이 모인 자리에서 누가 뭐 흉을 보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하느님 이렇게 부르는 게 필요해요. 주님을 내가 부르는 습관, 그런 습관들이 내가 은총 안에 머물게 해주게 되고 죄로부터 내가 벗어나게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게 되는 그런 일들이 내 안에 벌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하느님 이렇게 한번 부르는 습관이에요. 악인들은, 죄인들은 하느님을 절대로 부르지 않는다고 이 시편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우리들은 하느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고 하느님의 자녀들이죠. 하느님을 언제나 부르는 그런 습관을 잘 간직하면서 특별히 레지오 단원들은 이런 습관을 더더욱 잘 갖고 있어야겠죠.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묵주기도를 바칠 때도 그렇고 레지오 회합을 할 때도 그렇고 또 레지오 단원으로서 활동할 때도 그렇고 마음속으로 하느님, 주님 이렇게 좀 부르면서 하느님을 부르면서 내가 죄로부터 보호되고 또 여러 가지 유혹으로부터 보호돼서 성모님과 함께 내가 하느님의 합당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봉사하는 레지오 단원들이 되어봤으면 좋겠어요. 성모님은 원죄 없이 잉태되셨다고 우리가 믿고 있죠. 그죠? 예. 그리고 성모님의 성심이 티 없이 아주 깨끗한 성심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하느님 이렇게 부르는 습관을 통해 내 마음 안에 티가 없어질 수 있도록 성모님을 닮아서 죄로부터 우리들도 보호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이번 일주일 동안 우리 성실하신 동정녀 꾸리아 레지오 단원들은 하느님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좀 하느님을 불러보는 그런 레지오 단원들이 되도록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훈화 끝났습니다.